현대 시대에는 죽은 사람이라서
아니, 연락도 안 하잖아.
힘은 과거에만
너가 몇 시에 들어오든 너가 안 들어오든 엄마가 들어오든 어디를 가든 이제 물어보는 거 항상 물어본다.
근데 할머니는 이렇게
엄마 언제 안 들어와? 언제 안 들어가? 엄마 들어오지 마. 이렇게 물어봐.
난 그거다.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그냥 너네가 이 대화에서 솔직히 행복하진 않잖아. 내가 보기에는.
아, 근데 나는 별로
솔직히 행복한 대화는 아니었다고 생각해. 근데 개인적이란 그래.
아니, 나는 예지랑 얘기하다 보니까 이런 건데 나는
아, 뭔 얘기인지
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
그냥 나는 얘기를 듣고 있는데
생각해요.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.
그래서 나는 솔직하게 말해서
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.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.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. 아름다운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들을 흐르는 비처럼 너무 아프기 때문이죠.
난 별거 없다고 생각해.
오,
그냥 와인 먹고 그냥 이런 거 다 행복하다고 생각하는
그거는 근데 내가 요리를 해서 열심히 해주면은 와인도 먹고 비싼 와인 먹고 그냥 더 맛있는 와인 먹고 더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게 내가 뭔가를 베풀어줘야지.
근데
나는 행복은 이걸로 이루어진 게
근데 나는 그런 거 같다.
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. 아름다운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들은 흐르는 비처럼 너무 아프기 때문이죠.
그거 있잖아. 그냥 손 잡고 걸어가는 거.
그렇게 아픈 비가 왔어요.
나는 내가 요즘에 돈에 그냥 미쳐 있는 것 같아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가수 김대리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첫 곡에 박수 쳐주신 분께 칵테일 서비스하고 있는데 우리 여기 여자분이 먼저 쳐주셔가지고 네, 칵테일 서비스 하도록 하겠습니다. 메뉴판에서 드시고 싶으신 칵테일 고르셔가지고 우리 이따 바텐더 오면은 얘기해 주세요. 네. 첫 곡으로 전해드린 곡은 이번 11월은 우리 곁을 떠난 가수 김현식 씨, 유재하 씨의 기일이 11월 1일 날 33주년, 36주년 그렇게 되셔가지고 너무 오래되긴 했지만 그래도 11월에는 두 분의 노래를 좀 많이 불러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. 오늘 비가 와서 비처럼 음악처럼으로 시작했습니다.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쪽지 주셔도 되고 자리에서 편안하게 말씀으로 좋아하시는 곡, 또 오늘 특별히 듣고 싶으신 곡, 또 생일 맞으셨거나 기념일이신 분들도 말씀해 주시면 빵빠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